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약간 아쉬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2년간 함께 해오신 재난님과 3인칭 카메라 홍설님의 건강의 문제, 그리고 키드님의 개인적인 사정에 의한 탈퇴로 부득이하게 잠시 정비의 시간을 가지고자 그간 영상을 이틀에 한 번씩 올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당히 쉴 만큼 쉬었고 이제 다시 로빈TV 시즌2 공식 출연자 카메라맨, 운영자로 활동하실 촬영팀을 모집합니다. 높은 텐션으로 카메라만 켜지면 일과 취미의 경계에서 마인크래프트나 게임 등을 즐길 수 있는 분, 그리고 시간이 넉넉하고 1인 크리에이터로서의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지원은 지금 화면에 적혀있는 이메일로 영상 설명란 속에 필수 기재 내용을 적어주시고, 이를 지키지 않고 지원을 했을 때는 서류 면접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추가로 명확한 임금 지불이나 원활한 방송 진행을 위해서 계약서 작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 영상에서의 자세한 사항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